다쳐, 다쳐, 다쳐. 아유, 그 몸무게 그거 땅이 울린다, 울려 그냥.
진달래 폈어.
안녕하세요, 찌야입니다. 설봉산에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이천시 관고동에 있는 높이 394m의 산입니다. 설봉산은 들머리 날머리를 모두 설봉공원의 주차장으로 삼는 총 5개의 등산 코스가 있습니다. 주차료는 무료이고 주차하기 편합니다. 주변에 구경거리가 많고 아이들과
아, 여기도 꽃이 피는구나.
벚꽃 아직 안 폈네, 하나도.
즐길거리, 놀거리, 운동거리가 많은
이게 벚꽃인가?
응.
곳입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는 설봉공원, 홍암약수터
이게 저수지. 여기가 여기가 저수지 이렇게 설봉 저수지.
응.
성화봉, 연자봉, 설봉산 정상, 희망봉, 무학봉, 삼형제바위, 설봉서원입니다. 오늘의 등산 파트너는 짝꿍입니다.
주차장 크고 잘 돼 있네.
주차장이 네 군데나 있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나 본데?
여기 벚꽃길이네. 이 길 다 피면 예쁘겠네.
이렇게 해서 올라간다.
응.
저쪽으로 가는 길이 있다. 이게 벚꽃이야?
응. 아직 피지도 않았어, 몽오리.
아직 안 폈네, 여기. 이천이 좀 미친데도 아직 이렇게 안 폈어?
이렇게 햇빛 비치는데 하나도 안 폈어.
서울이 더 늦게 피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 이거. 몽오리, 아이고 아이고. 몽오리 하나도 안 폈어.
그러면 서울도 아직 안 폈다는 거네? 여기가 더 밑이어서.
그러니까 홍매화야. 그게 그 길에 그냥 펴 있는 애들은 홍매화라 그러는. 이봐 이봐 이봐. 이제 피고 있잖아. 아, 꽃냄새 나는데? 오, 헬기도 있어. 이봐.
와, 산림 그 산 저건가 보다. 와, 진짜 헬기가 있네.
이봐, 이천시인데?
와,
아까 거기로 올라오면 여긴가 보네.
이쪽으로 오는 거지, 이쪽. 헬기도 있어. 이야, 산불 진화 헬기네. 등산로 그 표지판이 있던 것 같은데 없나 보다. 이거 설봉산은 겨울에 눈 올 때 와야 되나 본데. 눈살자인데. 호암역세 정상. 어우, 뭔데?
사람 많네, 여기.
여기 다 꽃나무네.
설봉산 정상. 약수터가 여긴가? 아, 구암약수 저쪽이네, 저기.
정상 갈 거잖아.
호암은 또 여기고, 호암약수. 당연히 정상 가야지. 당연하지 뭐. 할머니 바위, 할바위. 그냥 명맥만 있는 거네. 예전에 이런 게 있었다고. 지금 못 먹으니까. 예전에 이렇게 있었다는 거네. 와, 약수 주변에 이렇게 쉼터 해놨다고?
저거 산수장, 산수장.
예, 능선 올라가기 직전 같은데 급경사야. 아, 둘 다 이상인 거겠지? 아마 이게 만날 거야, 이게.
현재 1km를 이동하였으며 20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이거 뭐야 이게.
산성 같아. 성곽길.
솔향이 엄청난다.
설봉 산성이네.
구경 중에 제4경. 아, 여기도 예전에 놓은 것 같아, 이거.
성화봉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사지 4경이야? 보는 경치가 좋은가 본데? 여기 조금 쾌적하다. 다 소나무 밭이네, 여기 완전히. 이제 더워져서 물 먹어야 돼. 아,
그래서 먹으면 되겠는데? 아, 소나무 냄새 엄청 좋다. 여기 있네, 자기.
어제 비 와서 더 냄새가 더 나는 것 같아. 오, 바위 봐.
얘 바위 뭐야?
이게 할바위인가? 아닌가? 할바위면 써놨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는 이정표 같은 거 잘 해놔가지고
어? 응. 뭐라고?
보면 되지 뭐.
성화봉이네.
아까 성화봉 배지 받았다고 하는 게 여기구나.
어.
이게 성화봉이야? 와, 여기 뭐 글씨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성화봉 봉화대.
뭐가 곳곳에 많어.
이거저거 많이 해놨어.
이건 또 뭐야? 남장대지? 아, 지휘소. 전투할 때 여기 이제 초석이 이렇게 군데군데 있나 보구만. 저기 평지가 산 위에 이렇게 있으니까 돗자리 깔고 앉고 하기 좋네.
좋네. 응.
김밥 싸서 먹고 하기가. 의자.
꽃 피면 예쁘겠네.
우와. 아이고.
우와. 시원하다. 오. 오.
와, 저 이거네.
오. 400m 정도 남았네.
이쪽은 등산로가 없고 여기로 이렇게 다시 이게 산성 저거네. 다쳐, 다쳐, 다쳐. 아유, 그 몸무게 그거 땅이 울린다 울려 그냥.
진달래 폈어.
여기가 해가 잘 비치나 본데. 근데 아직 활짝 안 폈어.
아직 꽃이 다 활짝 핀 데가 별로 없어. 개나리만 활짝 폈어.
벚꽃도 아직 안 피고 좀 더 이따 피나 봐.
여기 길이 되게 예쁘다.
이렇게 산이 높지가 않아서 구간이 긴 거야. 그냥 길게 이렇게 쭉. 이게 능선인데 뭐.
그러니까 능선이 편해.
높지가 않으니까.
여기 공원이 같이 있어서 공원이 크잖아.
응.
그 저수지가 크게 있으니까.
응. 비 와도 좋겠는데?
어,
이게 하나도 질리지 않겠는데?
눈 올 때 오는 게 좋겠다. 설봉이잖아, 눈봉. 눈살자에 봉우리, 그 눈봉우리네. 눈 올 때 좋은가 보지, 이게? 근데 눈 올 때 안 좋은 산은 없는 것 같아. 다 좋아. 눈 올 때.
그냥 눈 오는 날이 좋은 거겠지.
다 좋아. 눈 오는 산은 다 멋있어.
네, 어떻게. 너무 아깝다. 아, 길 예뻐. 이봐, 길.
어, 어,
그지? 길 예쁘지? 응. 낮에도 바위가 많네.
어.
와, 저 나무 예쁘다. 초록초록한 게.
이쁘기 다 이뻐, 뭘.
응. 잠깐만. 여긴 정상석 있어?
당연히 있지. 난 있는 데만 찾지.
근데 없었거든요.
가끔은 없는 게 한두 개 나와서 그게 문제지.
연자봉 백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연자봉?
응, 연자봉이라는데? 어디 연자봉이야?
여기가 그거겠지.
난 별로 없어서 너무 좋은데?
어.
응.
대게도 빨리 나오네. 아직도. 얘는 좀 성격이 급해, 여자애가. 그 안내하는 여성분이 성격이 급해. 먼저 나와.
원래 빨리 나오면 좋아요.
이거 옆은 우회도네.
이렇게.
그건 계단으로 가지 뭐. 이건 봉화길인데 옛날 경기 옛길 봉화길. 아, 더 가야지. 할미바인가 할바비는 왜 안 나와? 지나갔나?
다 왔나 보네 이제.
오씨.
설봉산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아, 요게 다네.
다 왔네 이제.
요건가 보다. 여기 올라가면.
희망봉.
यता छेउमा राखेर खिचिदिउँ। उताको भनेको के? ए हाफ मात्रै।
이게 한 거랑 안 한 거랑 틀리구나.
아, 요 안에 이쪽 빼놨어.
응.
여기서 뭐 벤치 이런 거 공원 많이 해놨네.
저기, 저기, 저기. 응, 좋네.
정상에. 그쪽이 좁으니까 이쪽에 와서 좀 쉬었다 가고.
응.
저수지가 아주 잘 보여.
응. 그래, 잘 해놨는데? 이제 공부도?
주차장은 똑같은데 내려가는 길이 조금 틀려.
응. 응.
하산길.
날씨 너무 좋은데?
이게 옛날 거다 이게.
응, 요거.
그치? 요 윗부분은 다시 했나봐. 예, 아, 여기 예전에 아이젠 자국이 엄청나다. 여기.
생각보다 여기 바위가 되게 크다.
내가 좋은 산만 찾잖아 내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추웠는데 이제 시원하네. 참 이제 진짜 시간은 간다. 어떻게든 시간은 가.
부학봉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응? 무슨 또 무슨 봉이야?
무학봉이래. 부학봉.
여기서 영월암 쪽으로.
응. 여기.
여기는 잘 안 가는 길 같다. 어째 조금 느낌이. 여기 가다 보면 삼형제 바위가 있네. 삼형제 바위.
음.
이 바위도 마치 본 것 같아. 뭐 삼형제가 있었는데 어쩌고저쩌고 그 얘기가 있는 바위인데 이거. 여기 좀 더 가야 될 것 같아. 아, 저기 있다. 바위 큰 거 앞에 보인다.
음.
저거 아닌가?
아, 그런 거 같으네.
근데 저게 무슨 삼형제야 뭐? 삼형제면 모양이 세 개 볼록볼록 하던가, 세 개가 볼록볼록한가?
모양이 그런가? 그렇겠지?
저거 같은데 바위가 큰 거 보니까, 아, 세 개, 세 등분 돼 있네. 잘려 있어 이렇게.
뭔지 모르겠는 삼형제 같으네?
어떻게 이렇게 빵을 이렇게 세 등분 나눠 놓은 것 같아. 여기 와, 세 등분 돼 있네. 삼형제네. 오, 진짜 어떻게 이렇게 3등분 돼 있냐. 와, 이게 삼형제 바위는 안 볼 수가 없네. <laughs> 그냥 가는 길목에 딱 있네. 3등분 돼 있어 진짜. 우와. 여기 봐봐, 여기 잘렸어. 우와. 이끼도 엄청나다. 엄청나 이끼가. 자, 하나 둘 셋 나눠지네, 그지? 두 번째는 진짜 얼굴 같은데 저기 검은 부분이 눈이고,
느낌이
저 깨진 부분, 하얀 부분이 코고, 요거 입 모양에 조금 쏙,
들어간 것 같고.
맨 끝에도 여기 이것도 한 얼굴이지. 이렇게 길쭉한 얼굴. 봐야 진짜 삼형제 같아. 바위가 엄청나다. 크다.
아까는 그냥 씨빵 같더만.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 저기가 또 틀려.
느낌이?
위에서 볼 때하고, 여기서 보는 게 더 저 삼형제 같아. 위가 얼굴, 밑에가 몸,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그냥.
엄청
바위. 이게 전설 이거네. 그래서 저기 있네. 새 덩어리 뭐 이런 식의 뭐가 있네. 우와. 하여튼 여기서 보니까 진짜 같아 더.
무료 교육하네.
교육도 있어.
서예반이네.
아니, 가야금도 있고 다 있어.
맞네.
그치, 이렇게 이런 걸로 깔던가, 재수가. 그래야지 산하고 어울리지.
여기를?
응.
아, 저기?
일단 호암약수 아까 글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350m.
또 만나요.